이 부분은 조금 꼼꼼하게 하나씩 예문을 보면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지금 처음에 예문을 보면은 어, this crown was made of gold. 그러니까는 왕관은 골드로 만들어졌다는 건데 골드의 성질이 이 왕관을 만든다고 해서 바뀌는 건 아니잖아. 물리적 변화는 있지만 재료의 성질이 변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이럴 때 of를 쓰는 것이고 The plastic is made from the fossil fuel. 그래서 화석 연료로 만들어졌다라고 할 때 이 화석 연료가 곧 플라스틱은 아니잖아. 어, 화학적인 변화, 말하자면 재료의 성질이 변했다라고 해서 from을 쓰게 된 거고 with uh, they broke the window. 창문을 깼는데 뭐로 깼어? 공으로 깨어지게 되는 거, 깨지게 되는 거지. 그래서 행위의 도구를 with를 쓴다. 가장 많이 쓰는 게 with가 이런 거, 그 칼로 당근을 썬다든지 양파를 썬다라고 할 때 이때 with knives 아니면 with a knife 이렇게 많이 쓰거든. 어, 밑에 볼까? The building was designed. 어, 뭐로 디자인이 됐어? 뭐에 의해서? 아, 예, 유명한 건축가에 의해서 뭐뭐가 되어지다. 이거는 도구가 아니잖아, 사실은. By가, 그치? 유명한 사람에 의해서 디자인이 되었다. 그러니까 행위의 주체, 어, by 누구누구, 이렇게 쓸 때는 어, 우리게 해석하고 다르게 요걸로 쓰게 by를 쓰게 돼, with하고는. 이거는 도구, 이건 도구가 아니지? It was wonderful to travel to Estonia. 에스토니아로 여행하는 거는 훌륭해. 뭐를 타고? By boat. 어떠한 교통수단을 타고 갈 때 by taxi, by bus, by train 이렇게 쓰는데 요거만 빼고 걸어서 간다라는 on foot 있잖아. 얘만 빼고는 전부 다, 아, 여기 여기 나왔네. 어, 얘만 빼놓고는 전부 다 이제 by 누구 by 교통수단 이렇게 쓰더라라는 거지. 밑에 잠깐만. 뭐뭐로, 우리나라 말로는 뭐뭐로 라는 표현이잖아. 수단인 경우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는 이것저것 다 쓸 수가 있는 반면에 얘는 얘네들은 상황에 따라 다른 거지. I'm trying to keep a diary. 뭘 쓰려고 노력해? 일기를 쓰려고 노력하는데 뭐로? 영어로. 뭐뭐로라고 해석한다고 해서 with나 by 같은 거를 쓰면 안 되고 얘는 언어의 수단으로 쓸 때는 in이라는 전치사를 쓴다. 그다음에 we book tickets. 우리는 그 표를 예약을 하는데 아니면 사거나 through the internet, 인터넷을 통해서. 사실은 우리가 많이 on the internet이라는 표현을 더 많이 써.
그런데 이 through를 쓴 얘기는 우리가 인터넷에 들어가면은 정보를 검색하잖아. 이렇게 저렇게 서핑 한다라고 얘기하지. 그래서 through라는 뭐뭐를 통해서라는 표현을 쓰게 된 거지. 그 다음에는 he was very annoyed. 그는 화가 났어. At 뭐 때문에? At her rude manner. 그녀의 그 무례한 매너 때문에, 그치, 화가 났다는 거지. 그래서 감정의 원인은 at 말하자면은 콕 집어서 그것 때문이야 라는 거지. 물론 우리가 잘 그게 생각이 안 나니까 because 이렇게 해가지고 얘기를 하긴 하지만 I can't see anything. 우리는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 For the fog. 그 fog가 안개지. 안개를 어, 볼 수가 없다. 이거는 알, 안개 때문에 볼 수 없다라는 거라서 일반적인 원인을 나타낼 때 쓰더라라는 건 대부분 음, 이걸 이거를 쓰나? 그렇게 되지. 어, the restaurant is famous for 여기도 보이지? 뭐뭐로 seafood 해산물로 유명하다라는 표현이니까 이거는 뭐 일반적인 원인이네. 음. 얘는 쓰임이 하도 많아가지고 자, 이런 게 있다라는 거 보고 삼 번 마, many, many children in Africa 아프리카에 있는 많은 아이들은 died of hunger. 뭐 때문에 죽은 거야? Of 어, 배고픔 때문에 저, 죽었다라는 거자, 거니까 신체상 그러니까 신체상 이유, 질병이나 신체상의 이유인 경우에는 of나 from 쓴다. 그게 여기가 나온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 밑에 어, she regularly suffers 규칙적으로 뭐 때문에 고생해? Suffer from. 우리는 보통 suffer from 뭐뭐로 고생한다 라는 표현 많이 쓰잖아. 이건 죽는 게 아니잖아. 그치? 어, 뭐로 고생한다. 어떠한 증상, 어, 질병의 증상으로 어, 고생한다라는 표현이니까 질병의 증상 from 쓰게 되더라 라는 거지. 그 다음에 어, his face was red. 그의 얼굴이 빨개졌는데 with anger. 무엇으로? 어, 그 화로란 얘기야. 요 위에를 잠깐 봐야 될 것 같아. 감정의 원인, 질병인지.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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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다릅니까? 라는 건데 내가 봤을 땐 이 with와 at의 차이점이 있을, 있어. 살짝은. 뭐냐면 at은 그 상대방의 특정한 그 콕 집는 뭐 때문인 거고 with 같은 경우는 이 콕 집어, 그러니까 콕 집긴 콕 집지. 근데 이게 물리적으로 시, 시각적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화라는 게 시각적으로 보이는 게 아니잖아. 어, 그래서 겉에서 보이는 거, 겉에서 안 보이는 거, 요 약간 그런 느낌도 있어. 어, Jane is in bed. 어, 누워 있네. With a cold. 아파서 누워 있는 거지. 음.
이거 as a cold 해도 맞을 것 같은데, 문맥상은. 자, 그 다음에 during과 while에 대한 얘기. 그러니까 전치사와 접속사의 차이가 뭐냐? 똑같은 해석이야. 뭐뭐 하는 동안. 그런데 전치사는 뒤에 명사의 형태가 와야 되는 거고 while은 뒤에 문장의 형태가 와야 된다. Because of도 뒤에는 because나 because of나 똑같은데 뒤에 얘는 명사가 오고 because는 뒤에 문장이 와야 된다. Despite, although 뭐뭐임에도 불구하고인데 뒤에 얘는 명사가 오고 얘는 문장이 오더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자, at을 볼까? 얘네들은 내가 봤을 땐 천천히 읽어서 그냥 내 거로 만드는 게 나은 것 같아. 이거를 우리가 어, 이럴 땐 이렇게 사고 사용하고 저럴 땐 저렇게 사용하고 이거를 논리적으로 알기 힘들 것 같아. 그래서 하나씩 그냥 보고 넘어갈게. At a loss, 어찌할 바를 모르는. At rest, 휴식 중인. At peace, 평화로운. At ease, 마음이 편한, 안심한. In danger, 위험한. In a hurry, 서두르는. In love, 사랑에 빠진. 어, in a bad mood, 기분이 좋지 않은. In poverty, 가난한. In order, 정돈된. In use, 사용 중인. In uniform, 제복을 입은. 그 다음에 on sale, 판매 중인. On holiday, 휴가 중인. On strike, 파업 중인. On fire, 화재가 난. On air, 방송 중인. On the increase, 증가하고 있는. 이런 표현이야. 우리 보통 수, 숙어로 해서 이렇게 외우지 않나? 어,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내 생각에. 그 다음에 look at, 뭐뭇을 보다. 저기 뭐 하네. Look for도 있지. Look과 관련된 얘네들 좀 look 전치사 있지. 뜻이 완전히 다르니까 머릿속에 꾹 하고 집어넣으셔야 돼요. Aim at, 경향, 어, 겨냥하다. Point to, 뭐뭐를 가리키다. On my way to, 뭐뭐로 가는 중이다. 음, 전화를 걸었어. 너 어디야? 아, 나 지금 가는 중이야. I am on my way. 이렇게 많이 얘기지. 음. On business, 사업차. Go on a journey, 여행 가다. 그 다음에 go for a walk, 산책하다. A house for rent, 임대주택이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이거 뭐야? 밑에 뭔가 또 다른 것들이 많은데? 어이구야. 미안해. 위에 이 박스 외의 것이 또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예문을 한번 다시 보자고. I feel ill at ease. 나는 어, 아픔을 느껴. 이거는 조금 I feel sick하고 같은 거야. 아우, 역, 뭐지? 불편하다 이런, 이런 얘기야. At ease. 편안함이 하지 못하다는 얘기야 하는 거야. About the interview. 그래서 어떠한 상태, at ease. 여기 나와 있는데. 그치? 그 다음에 I'm always in a good healthy. 어떠한 상태에 있을 때 in a in good health. 좋은 건강한 상태에 있다라는 표현으로 쓴다라고 하고 she looks charming. 어, 예뻐 보여. 그치? In a black dress. 착용하고 있는 상태 안에 있을 때. 그치? They have been on strike. Strike는 이거 농성하는 건데 뭐라고 되지? 파업하는 거. 그치? 파업인 상태 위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 다음에 he shot at the bird. 아이고, 딱 그 목표 지점으로 이걸 뭐 새총을 쓰거나 쏘거나 뭐 이렇게 한 것 같아. 근데 but missed it. 음, 안 죽었네. She pointed to the house. 뭐뭐 어떠한 방향성을 나, 그러니까 to가 방향성을 나타내는 거거든. 그 방향성, point to 뭐뭐를 가리킨다. 가리킨다 할 때 손가락 잘 봐봐. 저쪽으로 에 어디 어디로 가리키는 거지. On the corner, 코너에 있는. He went to London. 런던에 갔는데 on business. 그러니까는 사업이라는 목적 위에서 하는 거고 이게 여기 있었으니까. We wrote, uh, wrote to him. 그 우리는 그에게 썼어. For advice. 이거 목적이라네. 이 뭐라 그러지? 조언을 구하려고 쓴 거잖아. 그래서 어떠한 목적 for advice 이렇게 쓰더라라는 거지. 이 테이블은 뭐에 의해서 만들어졌어? Paper, 종이에 의해서 만들어졌는데 그 종이라는 성질이 아예 바뀌는 거는 아니니까 of를 쓰는 거고 이건 딱 알 것 같아. Plane이니까 비행기 타고 가는 걸 거 아니야? 그래서 by가 되는 거고 We were trembling. 우리는 그 떨었다라는 거야. 우들두들두 떠는 걸 말해. 어, with fear. 어, 이거 뭐라고 그러지? 두려움으로 라고 그래서 이게 신체적으로 음, 감정, 아, 신체적 이렇게 돼 있을 때 감정으로 돼 있을 때 from fear, with fear 이라고 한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my aunt died. 어, 우리 이제 고모가 죽었어. 이모, 고모가 죽었는데 heart attack인 거 봐서는 질병의 원인으로 죽었기 때문에 of를 쓰게 되는 거고 owing 이거는 딱 봐도 알아요. owing to, owing to는 뭐뭐 때문인 거지. Bad weather 나쁜 기, 기후 때문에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니까.
이거 가난이라는 상황에 처해 있는 거라서 in 이 되는 거고 foot 발로 걸어간다라는 표현으로 on. 그다음에 이거 뭐라고 해야 돼? The man become famous for, be famous for 뭐뭐로 유명해지다라고 할 때 이 for가 일반적인 원인이니까 음, for를 쓰게 되는 거고 도구가 아니지 with. 그 다음에 I can't walk because 여기서 보면 because가 나왔는데 명사의 형태인 거 보여 혹시? 그래서 여기에 because of를 써야 되는 상황인 거고 그 다음에 the number of auto lab 뭐지? thefts 이 자동차 도난 어, 자동차 도난 그 뭐야 뭐라 뭐라 했지? 도둑 도둑의 숫자는 is 이다 다, 다시 올라가고 있다라는 표현이니까 이 그래프를 그리면은 그거 위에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라서 on 쓰게 되는 거고 more people travel around 뭐로 이거로 교통수단으로 ship도 교통수단으로 라는 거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라는 표현으로 때문에 for 이거는 항상 나오는 것 같아 지문에 for several reasons. 그 다음에 오 번은 cut it 이 가위로 자를 때 이 도구로 짜, 자르기 때문에 with를 써야 되는 거고 America was 어, 천구백사십이 년에서 전쟁이 있었다는 건데 six 어떠한 콕 찝는 그 전쟁 at war 이거지. 음, with Japan in nineteen forty-two. 이거는 시각적으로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 천구백사십이 년 뭐 일 년 동안 십 년 동안 전쟁에 있었다라고 하면은 on war 이를 쓸 거거든. 계속 이렇게 무슨 내전이 있는 몇 년째 내전이 있는다든지 뭐 이러면은 근데 그건 아니고 딱 집어서 그때에 전쟁을 했었다라는 거니까 at을 쓰는 거야. You should keep your desk 뭐지? 순서대로. 그러니까 in order가 되는 거고. 뜻이 같도록 아 여기 while인 거 봐서는 이게 밑에 명, while 주어 동사 형태 근데 여기는 명사 그러면은 여기는 during을 썼겠지. Because 주어 동사인데 명사만 쓴 거 봐서는 because of를 쓴 거고 그 다음에 though it's, it's more 이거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거 주어 동사인 문장인데 여기서 its small size 명사의 형태인 거 봐서는 음, despite 를 쓴 거겠지? 자, 일 번은 ten, the ten dollar shirt is now. 어, 십 달러짜리 셔츠가 지금 on sale이다. 이거는 알 것 같아. 그 다음에 이게 peace가 나오잖아. 평화롭게 라는 표현으로 평화로운 상태 at peace라고 하더라고. 왜 on peace 안 하나 몰라. 자, the, the boy 학교는 학교인데 어, and the, 어, 뭐죠? 착용하고 있는 상태. 아, 학교 교복을 착용하고 있는 상태일 때는 in을 써야 돼. The boy in the school uniform is my nephew. 그 다음에 영어로 쓰여졌다. 해리포터는 영어로 쓰여졌다 할 때 그러니까 언어인 수단은 in을 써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요거는 너무나 잘 알아. 휴가 중이라는 표현으로 on vacation 이라 할 거고 이거는 the radio station came back. radio station만 딱 봐도 air 왜 나왔겠어? 방송 중이다라는 표현으로 on, on air를 썼겠지? 그 다음에 I was 이거 저기 앞에서 했던 했었는데 어찌할 바를 모르다 at a loss for what to do 무엇을 해야 될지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 이런 표현이겠지? A와 B에 들어갈 전치사는 어떻게 되냐? The cost of your time varies from moment. 이 cost가 그 뭐냐 비용이잖아, 비용. 여기선 가치라고 하는데 가치, 너의 시간의 가치는 뭐래? 다르다. From moment 순간이 다르다. From moment moment 이거 to인가 본데? 어, 때때로 어, 다르다 이런 표현으로 쓴 것 같아. 그 다음에 B번에서는 coworker drops in 이거 들렸다라는 건데 이거 얘기하려고 chat가 이렇게 말을 주고받는 걸 말하는 거잖아. 잡담. 잡담을 주고받기 위해서 인 건 봐서는 이걸 for를 써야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당신이 보고서를 완성하기 위해 몹시 서두르는데 자, when 여기다 when 나지? When you 네가 뭐를 할 때 are in a hurry. 그치? 아, 이거 big이 나온 건 in a big hurry라고 써도 되겠네. 뭐 하기 위해서? To complete 마치기, 그냥 완성하기 위해서라는 표현이지. To complete a report.
이 배열을 할 때 그냥 마구 배열하지 말고 이런 걸 생각해야 돼. 첫 번째가 아, 주어 동사는 어떻게 들어가지? 뭐가 중요하지? 이게 하나의 chunk일 것이고 이게 하나 chunk일 거거든? 하나의 의미 단위라고 얘기하는 거야, 내 말은. 근데 이게 먼저 와야 되는지 아니면 이게 먼저 와야 되는지 잘 생각해봐. 너는 이다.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는 것이다. 리포트를 쓰는 것이다. 만약에 얘랑 얘랑 위치를 바꾸게 되면은 리포트를 뭐지? 완성하는 것이다. 이렇게 돼버리잖아. 그 말이 지금 얘랑은 어긋나니까 아, 너는 서두른다. 이게 먼저 핵심이니까 핵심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뭐뭐 하기 위해 그 나머지 쓰는 거잖아. 그치? 그렇게 생각하고 배열하면 돼. 그 다음에는 뭐가 다른 거야? 볼까? 이 use는 요거 하나밖에 안 나왔어. 사용 중인 in use. 음, 테니스 코트는 항상 사용 중이다. In use. 이것도 나는 on use가 더 나을 것 같은데 말이야. In use를 쓴단 말이지. 그 다음에 uh, why are you 이거 such a bad mood 할 때 in such a bad mood가 나. 어, 그 다음에 giant panda are in danger, 위험에 처해 있는 거지. 이거 알고 있잖아. 차례대로 하는 거. In order, 이거 on holiday 딱 봐도 오 번이네.